어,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유튜브 두 번째 작품을 하나 할 건데요. 작품이라기보다는 그 대림동 여경 사건, 이게 이렇게 칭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림동 여, 대림동 여경 사건은 과연 제압을 잘했는지, 그러면 어, 이게 본질이 뭔지를 제가 수업 시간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한번, 한번 유튜브니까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 저번에서도 승리 사건에서 말씀드렸지만 보통 사람 생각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어, 개인적 입장이고 변호사 입장에서 법적 검토 차원에서 보는 거고, 또 제가 전직 경찰 입장에서 이 사건을 한번 바라보면 지금 포커스가 여경이 어, 제대로 제압을 해, 하지 못했다, 그리고 여경의 무용론 뭐 이런 얘기로 비치는데, 저는 일단은 이거는 포커스를 잘못 잡았다 생각해요. 어, 공권력이 굉장히 약화된 거고, 제가 동영상 풀 동영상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그 남자가 왼쪽 손으로 이렇게 기싸대기를 딱 치죠, 경찰관을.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예요. 분명히 경찰관 주의를 계속 줬어요. 욕도 안, 안 하고 경찰관이 뭐 화를 돋군 것도 아니고 적절하게 뭐 손에 댄 것도 아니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안 되십니다, 계속했고 이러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했는데도 기싸대기를 쳤다고요. 이거는 공권력이 너무 약화됐고, 외국 같은 경우 생각해보세요. 미국 같은 경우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고, 더군다나 경찰관이 뭐 때리거나 무슨 뭐 반봉이나 삼단봉으로 친 것도 아니고 맨몸으로 제압했어요. 이건 공권력이 약하고, 여경이 제압을 잘못했다, 뭐 남경이 잘했다, 이거는 둘째 문제고, 일단 공권력이 너무 약화된 거고, 이건 경찰청에서도 우리 청장님 말씀하셔야 돼요. 이거는 정확하게 무슨 매뉴얼을 만든 게 아니라 강하게 대응하겠다. 아, 상대방의 이 불법행위에 대해서 경찰관이 적법하게 그 사람의 현행범을 검거하는 것에 대해서 뭐, 뭐 이거 뭐 무기도 못 쓰고 총 갖고 뭐해, 총, 총을 쏘라는 얘기까지는 아니지만, 아니면 단봉으로 치든지 대가리 갈기든지 삼단봉으로 치든지 쳐가지고 한 방에 제압하는 거지. 아, 미국 같은 데 보세요. 외국 같은 경우 보세요. 이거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잡는다. 저번에는 현행범 체포하는데 칼든 현행범한테도 맨몸으로 제압해요. 우리가 무슨 뭐 어벤져스에 나오는 우리 뭐 아주 뭐 무적이 무슨 힘도 아니고 헐크도 아니고 맨몸으로 제압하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이거는 뭐 다섯 가지 뭐 매뉴얼로 나눠가지고 한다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범법자에 대해서는 적법한 법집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정당행위도 되는 거고요. 형법상에 정당방위도 가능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면 이거는 적법한 법집행에 대해서 총을 쏜다는 건 문제가 되지만 뭐 소극적 방어, 적극적 방어가 아니고 단봉 같은 데로 내리쳐야 돼요. 이런 거는. 어떻게 경찰관은 천히 쳐다보는 상태에서 무방비 상태에서 기싸대기를 치는 걸 방치합니까?
그걸 놓고서 무슨 적극적 방어, 소극적 방어 합니까? 이건 말도 안 되고, 강하게 경찰이 공권력을 강하게 행사할 수 있는 법적 권한 다 있는데도 지금 윗선에서는 문제 생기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실시하는 거지. 이거 윗선에서는 자기 아니만 생각하는 거지 밑에는 부하 직원들이 지금 뭡니까 이게 기싸대기 맞는 게 동영상 나왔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 잘못된 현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따지는 것이 없이 오로지 경찰관 여경이 잘했네, 여경이 뭐 못했네 이런 논란을 만드는 자체가 이거는 미스예요. 이거는 일단은 공권력에 대한 강력한 도전이기 때문에 법적 처벌뿐만 아니라 이, 이것에 대해서 어, 현행범 체포하는 과정에서 경찰에게 어느 정도 자율적 재량 주셔야 되고 이것에 대해서 보장해야지만 공권력에 대한 국민에 대한 생각, 이게 이런 범법자가 많이 늘어날수록 범법자와 이런 게 많이 늘어날수록 일반 시민에게 오히려 불이익한 거예요. 피의자 인권도 중요하지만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아무런 무관계에 있는 경찰관을 말로 예쁘게 얘기했는데도 기싸대기를 친 것을 뭐 제압을 못했다, 이렇게 이런 문화를 만든 것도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윗선에서 높으신 분들끼리 미리 말씀을 주셔야 돼요. 이거는 어, 수사기관이 뭐 매뉴얼 다섯 가지를 쪼개는 게 아니라 재량 범위 내에서 적법하게 막을 수 있다. 그리고 무슨 뭐 소극적으로 밀어내기 한다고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이거는 단봉 같은 거 쳐도 돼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제가 뭐 이건 이런 정도가 돼야지만 더 이상 경찰관을 뭐 저녁에 지구대 같은 데 근무해 보시면 옷 지키고 쳐다보고 침 뱉는 경우도 많고 공권력이 아주 땅바닥에 떨어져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이게 첫 번째 문제지 여경과 남경의 체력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 이거는 언젠가 조금 바로잡아야 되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첫 번째 주장이고요. 그러니까 전직 경찰관, 현 변호사 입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두 번째 관점을 한번 설명드립니다. 자, 이걸 여경에 대한 자질 논란이 나왔는데요. 만약에 여경에 대한 자질 논란이 나온다면은 저는 해봐서 압니다. 술 먹은 사람 힘이 엄청 세요. 그리고 제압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인터넷에서 바라보는 거하고 다른 게 실제로 맞대, 맞대응을 해보면 얼마나 힘이 센지, 그 수갑을 채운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 저보고 잘 못 채울 것 같았는데 저도 유도 이 단에 젊었을 때는 뭐 현직 할 때는 막 날아다녔거든요. 그래도 술 취한 사람 하나 제압하는 거, 일 대일 제압하는 거 쉽지 않고요. 보통 한 사람 제압할 때 두 명 이상, 적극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일 인당 두 명 제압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동영상 자체는 아, 잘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잘한 거예요. 물론 뭐 더 뭐 여경이 확 후려쳐가지고 팔 딱 꺾어가지고 수갑 딱 채웠으면 좋겠죠. 아주 깔끔한데 그게 쉽지가 않다니까요. 그게 쉽지가 않고 일단 이, 그러니까 이 여경에 대한 비난은 좀 과해요. 만약에 이 동영상 자체가 진짜 여경이 어, 막 피하고 가만히 저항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 어떻게 하면 좋아 이랬다면 이 동영상 놓고서는 여경에 대한 비하를 하거나 여경에 대한 체력이 약하다 뭐 이런 걸 얘기하면 좋은데, 현재 이 여경은 오른발로 딱 제압을 딱 한 상대를 제압을 한 거예요. 한 발로 제압하고 자기 피의자 하나 제압할 때 보통 두 명이 하나 제압하거든요. 실제로 혼자 피의자가 제압을 하고 남경까지 도우려고 했다는 거는 이 여경은 잘한 거예요. 이걸 봐야지. 또 윗선에서는 뭐, 아, 그러니까 강하게 얘기를 위해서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여경은 한 발로 보통이 한 명을 제압하는데 적극 저항하는 사람은 두 명이 수갑 채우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일선에서 해보시면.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탁탁탁 쳐서 엎어서 수갑 딱 채우면 걸리는 줄 아는데 수갑 채우는 거 정말로 어려워요. 근데 여경 혼자서 한 명을 무릎으로 제압하고 다른 남경을 도운 장면이에요. 이 장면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장면에 대해서 여경이 잘못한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무전 요청한 것도 빨리 이 제압을 하기 위해서 남자 도움을 필요로 하다. 뭐 여기서 이제 더 예쁘게 그냥 경찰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남자 경, 남자 이렇게 도와달라는 얘기가 조금 이제 어, 와전돼서 강하게 측면은 있지만 어쨌든 이 여경은 혼자 혼, 오른쪽 무릎으로 한 명의 피해자를 제압했고 상대 경찰을 도왔다는 측면에서 정말 잘했고 무전 요청했다는 것도 잘했어요. 자, 인터넷에서 논란이 나는 게 또 하나가 뭐냐면 <clears throat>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지만 남자한테 도움을 구할 수 있느냐. 자, 이제 뭐 인터넷 댓글 같은 경우 있죠. 경찰관이 소방, 뭐 소방관이 불 안 끄는데 옆에서 불 좀 꺼줘. 뭐 남, 남자 경찰 도와줘. 이렇게 이제 비난의 여론이 많이 있는 건 알아요. 저는 개인적인 얘기를 합니다. 자, 현행범 체포는요. 어, 전 뭐 법률가니까 사인도 현행범 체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소방관이 불을 끄는데 진짜로 동원 옆에 사람이 쉽게 도울 수 있다면 제가 소방관이라 하더라도 소방관 제보를 입고 있다 하더라도 도와달라고 할 거예요. 쉽게 도울 수 있다면. 불 끄는데 나는 소방관이니까 불을 끈다. 근데 너는 일반이니까 안 돼. 아, 일반인에서 불 끄면 안 되지. 너 쉽게 조금 도와줘. 저 호스 좀 갖다 줘. 뭐 도와줘. 안 시킨다? 저는 그게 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내가 제압을 한 상태에서 상대가 조금만 도와주면 일반 시민도 생명 신체에 큰 위험을 다했으면 모를까. 쉽게 도울 수 있는 측면이 있다면 도와야죠. 그 사람도 범죄자를 검거하는 게 국민 전체의 공익에 도움되고 쉽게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예를 들어서 데리고 와서 검거를 시킨다 이 정도가 아니고 이 정도 상황에서 사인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해서 저는 이게 잘못된 거라 생각하지 않고 소방관이 뭐 불 끄는 걸 국민한테 도와준다고 해서 도움을 요청했다고 해서 이게 비난받는 데거나 뭐 조롱의 대상이 된다는 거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사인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그러지 않고 다른 뭐 교통경찰에 요청을 했다는 것 자체는 저는 잘한 행동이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세 가지 관점 보고 뭐 요 정도. 그리고 물론 어 저도 일선에서 경험도 있고 지금 이제 현재 형법형사법 강의하면서 여경하고 남경의 그 체력 기준의 차이를 많이 봐요. 그래서 뭐, 뭐 이건 경찰행정 경행특채 같은 경우는 또 여경이 좀 유리한 측면도 있어요. 체력 측면에서. 그걸 제가 모르는 건 아닌데 체력 기준을 조금은 좀 높였으면 좋겠다. 필기 비중도 중요하지만 결국 경찰 해보시면 체력 비중이 더 강화되기 때문에 체력을 좀 더 강화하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바래요. 필기는 현직돼서도 좀 늘릴 수 있는데 체력은 어느 정도 좀 갖춘 학생들이 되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국민이 또 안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좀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그 표창원 선배님도 말씀하셨지만 푸시업을 여경과 같은 거 무릎을 꿇고 하는 거는 아, 저도 좀 그래요. 그건 좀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나 미세하게 물론 남녀 간의 차별은 둘 수 있어요. 저는 남녀 간의 차별을 인정하지 않고 똑같은 뭐 한다는 건 좀 과하다 생각하고요. 어느 정도 차별을 인정한 상태에서 뭐 푸시업 같은 거를 뭐 무릎 대고 하는 거 이건 좀 과하다고 생각하고, 어, 그런 것에 대한 조정은 좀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합니다. 뭐 정리하면 첫 번째는 이 사건의 쟁점은 공권력이 떨어져 있다. 공권력에 대한 강한 제약, 공권력 저해 행위에 대한 강력한 어, 경찰관에게 권한을 좀 줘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 다시는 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무방비로 경찰관이 기싸대기 맞을 정도로 이런 일을 방치하면 안 되고, 이것에 대한 윗선에서 어느 정도의 어, 접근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여경의 제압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국민의 대다수 의견하고 다를 수 있어요. 한쪽 발로 무릎을 제압하고 상대방 요청하고 저는 잘했다 생각하고 무전 요청하고도 잘했다 생각합니다. 이거 더 못한 동영상을 갖고 왔다면 저도 호되게 뭐라고 할 텐데, 제가 동영상을 몇 번 돌려봤는데 저 정도면 잘한 거예요. 뭐 남경이 했든 여경이 했든 남경이 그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옆에 있는 사람을 돕고 요청했다면은 일 인 이역 이상 한 거예요. 이거 갖고 징계 준다면 저는 경찰청 계속 뭐라 할 거예요. 이거는 잘못한 게 아닙니다. 여경 잘못한 거 아닙니다. 이 정도면 대응 잘한 겁니다. 세 번째는 어, 사인에게 요청한 거, 이게 지금 뭐 비난적으로 가는데 이게 뭐 얼마나 잘못되겠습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국민이 월급 받으니까 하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는 좀 더 예쁘게 됐으면 또 좀 더 잘 해결했으면 좀 좋았겠지만 그래도 쉽게 도울 수 있는 상태에서 도움 요청했다. 크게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뭐 나중에 뭐 우리 실제로 경찰 현장에서 뭐 술 취한 사람 쓰러졌는데 뭐 일반 사람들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서 타협도 했기도 하고 하고 일반인의 도움 요청해서 쉬운 것 같은 경우는 도움 요청 받기 때문에요. 이 정도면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리고 뭐 여경에 대한 체력, 남경에 대한 체력에 대한 좀 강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 생각이고요. 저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래서 또 이런 얘기를 계속 이어가지고 제가 어 다수의 의견하고 다를 수 있고요. 많은 또 비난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경찰에 대한 애정도 있고 경찰도 해봤고, 그 다음에 형, 형 변호사고요. 그 다음에 어 경찰 수험생들 대상으로 강의하는 형법, 형소법 강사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제 생각을 여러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